안녕, 찍구입니다. 오늘 뭐 방송 퓨처파이트입니다. 에, 에, 오늘도 역시 재밌고 색다르게 플레이해볼게요. 오텐 중으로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우편함 가서 다 받아주고 아이템 캡틴 아메리카 육성으로 만들어주고요. 그러면 무료 상자 까러 갈게요. 과연 뭐가 나올까요? 부, 붙여야 돼! 로키가 나왔네요. 로키. 저 무조건 얘를 얻겠습니다. 돈이 부족하네요. 돈이. 그러면 나중에 업그레이드 하는 걸로 하고요. 바로 영웅 퀘스트 할게요. 다시 뭉친 디펜더스. 특수임무 스테이지 클리어 십 회를 하라고 하네요. 그러면 얘를 못하고 얘로 하도록 할게요. 갑시다. 아, 하기 전에 팀을 바꿀라 했는데 그냥 그대로 할게요. 동료 난입 인페르노네요. 인페르노. 뭐 자동으로 돼 있네요. 자동으로 돼 있으면 안 돼요. 칼날 날려주고 다 없애버려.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칼날 날려주고 날라가자. 소환해주고. 그렇지. 이번엔 레이저 한 번에 다 죽여버리고. 막시무스 스킬 써주고 끝. 깔끔. 미션 성공.
이번엔 다음 해볼게요. 다음 판. 이번엔 팀을 바꿀게요. 사루 넣고 그 다음에 토르 넣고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사용하기 하고 토르로 깨보도록 할게요. 동료 난입이 또 됐네요. 다 날려버려. 다 없애버려. 그렇지, 나이스. 토르 좋아. 잘 되고 있어. 히트 난입됐네요. 계획대로 되고 있어. 히튼 루트 클리어. 계획대로 되고 있어. 다 녹여줘버려. 그렇지, 나이스. 역시 토르야. 오, 데미지 많이 주는데요? 오, 삼천. 오, 삼만? 오호. 토르가 다 케어를 하네. 캐리를 해, 토르가 다. 없애버려. 승리. 깔끔하게 승리했고요. 그러면 다음 판 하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사룬으로 플레이해볼게요. 이번에는 동료가 난입이 안 됐네요. 다 없애버려. 오, 사룬도 데미지 많이 주고 있네요. 그렇지, 다 방어해주고 날려주고 블랙홀 소환해주고 다 날려버려. 그렇지, 다 들어왔고 방어! 방어해주면서 쏴주고 다 모여! 얼른 모여버려. 히든 루트 발견이 됐고요.
그렇지, 클리어. 갑시다. 블랙홀 소환해주고 방어도 해주고 다시 한 번 더 클리어. 승리. 이번에는 팀을 다시 한번 바꿔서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 루나스노우 넣고 그 다음에 고스트라이더 넣고 이번에는 루나스노우 할게요. 루나스노우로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그치? 회복도 됐고 나이스. 스킬도 써주고요. 그치? 날려줘버려. 나이스. 회복. 회복까지 해주고. 다 없애버려. 그치? 잘해주고 있어. 없애버려. 어, 계속 해피밖에 안 나오네요. 이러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안 죽어? 아이언맨으로 할게요. 루나스노우로 다시 한번 바꿔주고요. 얼려버려. 그치? 다시 한번 더 얼려버리고 다시 한번 더 얼려주고.
회피가 너무 많이 뜨네요. 다시 한 번 더 얼려주고, 그 보라색깔 스킬 써주고, Clear. Nice clear. 그렇지, 나이스. 다 얼려버려. 나이스. 피 회복됐고, 나이스. 다시 한 번 더 얼려주고, 이거 써주고, 다 녹여버려. 어, 안돼, 이러다 죽겠다. 일단 피해주고, 피하면서 싸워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바로 바꿔줘. 어, 다행이다. 아이언맨으로 바꿔줄게요. 얘로 싸워줄게요. 택시. 나이스. 다시 한 번 더 택시. 어, 바꿔주고. 승리. 업그레이드 해주고. 과연 몇 번이나 클리어했을지 확인해 봅시다. 네 번 클리어했네요. 여섯 번은 나중에 클리어하도록 하고요. 이번엔 협동 플레이하고 타일라인 배틀 해보도록 할게요. 골드로 사주고요.
영웅 가가지고 나이스! 육성으로 만들어주고요. 오, 아이템도 껴주고요. 이거 하나 장착해줍시다. 그 다음에 이거 타임 어떻게 강화하는지 아시는 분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니폼 강화해주고요. 강화를 못하네. 바로 협동 플레이 가보도록 할게요. 이번엔 아이언 해머로 갈게요. 아이언 해머 레벨업 좀 해줍시다. 다 넣어주고, 그치. 스킬도 강화를 해줘야 되는데 강화를 못했네요. 매칭 스타트! 시작! 로딩 대인 중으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과연 얼마나 좋을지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 오, 사, 삼, 이, 일, go go go! 가자! 아이언 해머. 오, 좋은데 아이언 해머. Nice clear. 삼 등이네요. 그러면 타임라인 배틀 가보도록 할게요. 팀은 헐크버스터 넣고, 그 다음에 육성으로 만든 아이언 해머 넣어주도록 할게요. 시작! 이번엔 조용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게임을 플레이해봤네요. 방송이 재밌다면 좋아요, 구독 꼭 해주시고 그럼 재미난 리뷰 리뷰 이번 방송으로 만나주세요. 안녕, 바이바이, see you later.